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핸드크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비욘드 클래식 핸드크림입니다. 저렴이 핸드크림으로 휴대하기 좋은 크기이고 과일향입니다. 용량 너무 작을 수 있습니다. 4위는 카밀 핸드앤네일 크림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핸드크림으로 용량 단가격 매우 저렴하고 막 쓰기 좋으며 보습력 우수한 편입니다. 3위는 애경바세린 핸드앤네일 크림입니다. 대용량 핸드크림으로 자주 많이 바르는 분들께 좋고 펌프형으로 바르기 쉬우며 보습력 우수합니다. 2위는 샤넬 라 크렘 망 메인 핸드크림입니다. 선물용 핸드크림으로 용기 디자인 고급스럽고 휴대하기 좋으며 향만족도 매우 높습니다. 1위는 메디플라워 핸드크림 6종 세트입니다. 다양한 구성의 핸드크림 세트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요일마다 돌려 바르기 좋으며 선물용으로 좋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